주로 해발고도 4,000m 이상에 사는 야크는 이곳 게르처럼 고산지대나 혹독한 추위가 몰아치는 지역에서 유용한 가축입니다. 새끼가 젖을 빨아 어미젖이 솔면 젖을 짜기 시작합니다. 몽골은 여름에는 가축의 젖으로 만든 흰 음식을 많이 먹고, 겨울에는 붉은 음식인 육류를 주로 먹습니다. 그러니 여름엔 하루 종일 젖을 짜고, 옮기는 것이 일입니다. 문득 이곳 아이들은 축복받은 아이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괜찮아, 괜찮아. 흙을 밟고 자연에서 뛰놀며 자라니까요. 오늘 짠 젓을 저어 발효시켜 막걸리와 비슷한 아이락을 만듭니다. 이 아이락을 통에 붓고 그 위에 나무통을 얹습니다. 그리고 열을 가해서 중류시키면 이 안에 투명한 술이 만들어집니다.

화력도 좋고 무엇보다 구하기가 쉬워 아주 유용한 땔감입니다. 1시간 정도 끓이면 이렇게 소주 같은 맑은 술이 만들어집니다. 과연 그 맛이 어떨지 궁금한데요. <목소리> <that> <tracks in life> Энд чинь нөгөө эзэнт намс уу гэвэл чи гэж. Холтой ахлаа нөгөө аюу гэдгийг хэлээд өөрөө амсхийж шалгаж байгаа хэлбэр багт нуу. Тий, шалгаж байгааг нэг хэлбэр. Ма энэ зөвхөн уран хат толгой байдаг юм. Тий, тийм загас сурдал хэл түүлийн. Энд чинь нөгөө юу байхгүй. Маш тийм уран ханы ойтуудын нэг юм л болгочихчихсэн ба хуртар дээр дөрлөгчихсэн байхгүй. Тий, тийм. Тэг буцааж өгөөд амсуудыг нээсэн. Уран хай. Энэ ингэж буцааж эзэнт намс уулдаг уран хай юм. Шад одоо нэгүр хэлэх юм бол шалгаж байгааг тий. Мөнгөө 그 이쪽 지방에 사는 워랑하이라는 민족, 민족들의 술 먹는 방법인데요. 주도인데 먼저 주인 주인이 손님에게 술잔을 주면은 손님은 이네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늘과 땅과 축원을 한 다음에 다시 주인에게 줍니다. 이게 이제 왜 그러냐 하면은. 어이 혹시 이 술에 독이 있는지 없는지 주인이 먼저 먹어보고 그 다음에 아홉 숨을 확인한 다음에 손님이 안심하고 이렇게 먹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 한 잔의 술에도 그 지역의 역사와 문화가. 녹아 있습니다. 네, 이런 풍습은요. 어, 몽골 비사에 보면은 징기스칸의아버지인 예수게이바트르라는 분이 계신데 그분도 독약에 의해서 어, 죽었습니다. 또 그런 얘기도 있고요. 우리 황하의 부족장이었었던 사람도 독약으로 죽었다는 어, 그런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와서 아마도 이런 풍습이 생긴 것 같습니다. 고 없습니다. 한술 뜨니 다시 떠날 시간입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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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라 오시다가 네, 오시다다사이오이 가족 한분한 한 분과 작별 인사를 합니다. <놀람> <놀람> 생각보다 정이 많이 들었나 봅니다. 참 고마운 게 많은 여정이었습니다. 스스럼없이 손 내밀어 주는 이곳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대륙의 기운을 품은 큰 상과, 그 산을 닮은 넉넉한 사람들. 이곳은 영원한 산 뭉카이랑입니다.